네, 여기까지 오늘 좀 읽어볼 텐데요. 참 의미심장한 두 개의 축어록을 읽었다 생각이 드네요. 이런 내담자 만나보신 적 있으신가요? 유독하고 해로운 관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내담자들이 있죠. 이런 사람들 진짜 돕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왜 그렇게 그 관계를 끊지 못할까? 근데 잘못하면 이게 어떤 교육이나 그런 걸로 자꾸 나가게 되잖아요. 당신이 합리적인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끝내야 됩니다. 끝내야 됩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못할 때는 그 내면에 그 관계를 붙잡고 있는 부분이 이미 있을 수 있는 거죠. 여기서는 그래서 그게 아버지와의 관계에서 좋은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어떤 죄책감을 가진 부분에 대한 얘기를 그래서 하고 있는 거죠. 그 사람에게 도와야 된다. 내가 그 사람을 도와줘야 되고 좋은 사람이 돼야 되고 돌봐야 된다. 그러니까 아마 아버지에 대해서도 그런 느낌이 있었을 거고 나는 좋은 사람이 돼야 되고 아버지를 도와야 되고 그러니까 여자친구에게도 그럴 수도 있는 거죠. 이게 치료사들한테도 저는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내담자들을 우리가 다 돕지는 못하잖아요. 우리도 한 인간이니까. 근데 그렇지 못할 때, 돕지 못할 때 우리에게도 이런 부적응적인 죄책감이 내담자에 관련해서 정말 많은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일단 상담하는 사람들은 저는 좋은 사람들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마음이 분명히 많이 저에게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다 보면 이게 중심을 잡힌 상태에서 뭔가 상담을 하는 게 아니라 이게 어떤 구원자 부분으로부터 그걸 세이비어 파트라고 하거든요. 뭔가 구원자라도 되는 것처럼 내담자를 구원해주는 그런 어떤 노력을 하다 보면 이게 막 엉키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구원자 부분이 나타나서 막 뭔가를 하다가 그래서 막 이거는 상담인지 사회복지인지 아니면 뭔지 모르게 막 온갖 뭔가를 하다가 안 되면 뭔가 좌절한 부분이 나타나고 그러고 나면 내담자를 놔버릴까 비난하는 부분도 나타나고 화 부분도 나타나고 막 그러면서 엉키기 시작하는 그런 게 생기게 되는 거죠. 자, 선생님들은 어떠신가요? 읽으시면서 어떤 마음들이 드시나요?
네, 저도 그런 경험이 되게 많고요. 그런 많이 하는 것 같아요. <laughs> 너무 공감이 많이 가는데요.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어서 247페이지에 그 직장에서의 부적응점 위에 세 칸에 보면 저는 액션을 그대로 유지한 채 제 의지를 내려놓으며 회기가 계속 흘러가도록 둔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네, 선생님. 네. 네.
근데 액션이라는 게 뭘까요? 앞에서 이렇게 계속 그 세레나의 하는 부분을 이렇게 계속 유턴시키는 것들을 얘기를 하는 건지.
글쎄 말이에요. 참나.
그러니까 전 그게 액션을 그대로 유지를 한다는 게 어떤 유지를 한다는 건지 좀 명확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번역을 그냥 직역을 하신 것 같거든요. 원역에도 뭐 sticking with the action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뭔지 정확하게 저도 잘 모르겠어요.
네.
선생님들은 어떤 것 같으신가요? 이게 이 액션을 그대로 유지한다는 게 뭘까요? 뭘까요? 선생님들? 뭘 말하는 걸까요? 한번 추측되는 걸 얘기해 보실래요, 선생님들? 지금 이 축어록이 분리를 시키려고 애를 쓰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세레나의 화난 부분이 세레나하고 분리가 됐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계속 유턴을 지금 하거든요. 아, 나르시시스트라고 불렀을 때 어떤 느낌이 드세요? 어떤 느낌이셨나요? 어땠나요? 계속 분리를 하려고 하는데 분리가 안 돼요. 그래서 화난 부분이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섞여 나왔죠. 그래서 맨 마지막에 조금 세레나가 어, 분리되는 순간이 있었을까? 처음부터 끝까지 화난 부분이 계속 나왔거든요. 중간에 뭐 한두 번 아니면은 끝에 유일하게 세레나가 나왔던 게 245페이지에 세레나 무슨 말씀이세요? 저는 제 자신에게 화를 내죠. 내가 너에게 경고했잖아, 바보야. 그에게 화를 내죠. 네, 그냥 싫어하게 돼요. 그 부분이 사라졌어요. 거기까지만 세레나고 나머지는 다 세레나의 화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분리를 하게 하려고 어쨌든 유턴하기도 하고 또 부분의 용어로 이 부분은 저렇고 저 부분은 이렇네요. 양극성을 알려주기도 하고 그런데도 분리가 안 되고 섞여 있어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 섞여 있는 채로 아, 분리하겠다라는 어젠다를 내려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액션을 그대로 유지한다는 건 분리되지 않는 상태로 분리해야겠다라는 의지를 내려놓은 채 그냥 두 부분에 대해서 그냥 부분의 용어도 쓰고 직접 접근도 하면서 섞인 채로 계속 흘러가는 것을 택했다라고 보여요. 그래서 지금 이 10장이 분리하기가 참 중요한데 안 될 때 어떻게 할 거냐라는 거에 대한 거잖아요. 그래서 안 될 때는 그냥 섞인 채로 하세요. 분리가 안 되고 그냥 섞일 때는 직접 접근을 하시면 돼요. 라는 걸 얘기를 하는 거죠. 조금 도움이 되셨을까요, 선생님? 네네. 이게 참 액션을 그대로 유지한다니까 이게 원역 그대로 해가지고. <laughs> 네. 그래서 그렇게 분리된 채로 계속 직접 접근도 하고 참나가 도울 수 있다라는 걸 초대를 하니까 결국은 양극화된 보호자들이 동의를 하게 되면서 누그러지게 되는 그런 상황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주거록이죠. 이렇게 분리가 안 될 때는 직접 접근으로 돌아서게 돼요. 중간에 246페이지 보실까요? 246페이지에 중간에 치료사에 당신이 싫어하면 그 부분이 사라지나요? 해서 당신이 누구일까요?
화난 부분
세레나의 화난 부분인 것 같은데요.
네, 네, 변미경 선생님 말씀해 주세요.
네, 화난 부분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화난 부분한테 당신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그 부분은 누굴까요? 당신이 싫어하면 그 부분이 사라지나요?
비판하는 부분?
비판하는 부분일 수도 있을 것 같고, 또 어떤 착한 부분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정확하지는 않지만. 근데 하여튼 한 부분은 계속 비판을 하고, 어, 너가 잘못한 거야, 너가 잘못한 거야 라고 하고, 다른 한 부분은 화가 나 있고, 막 그렇잖아요. 근데 이 두 부분이 지금 계속 양극화되어 있는데, 비난하는 부분과 화나는 부분 이 두 사이에 참자가 좀 의견 차이를 중재하도록 하면 어떻냐라고 하니까 화난 부분이 다시 한번 무시하면서 난 착한 아이가 싫어요. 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어쩌면 여기에서 그 부분이라는 건 착한 아이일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요. 비난하는 부분일 수도 있겠지만. 자, 그러니까 치료사가 아, 내가 또 참자가 중재하도록 초대를 했는데 화난 부분이 엉뚱한 소리를 하는구만. 그리고 내 말을 무시하고 있구만 느끼는 거죠. 그러니까 곧바로 직접 접근으로 돌아서서 화난 부분과 직접 이야기하면서 당신이 싫어하면 싫어한다고 해서 아무리 싫어해봤자 뭐가 달라지냐? 그 부분이 사라지냐? 라고 현실을 뭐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랬더니 아니요? 라고 하고 그렇다면 뭔가 새로운 걸 시도해 보시겠어요? 라고 얘기하는데 이거는 누구한테 얘기하는 걸까요? 너가 아무리 화내도 사라지게 할 수 없다면 뭔가 새로운 걸 좀 시도해 볼래? 누구한테 얘기하는 걸까요? 화 부분. 그렇죠. 화 부분한테 직접 얘기하고 있는 거죠. 세레나의 도움을 받으면 둘이 만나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 거예요. 세레나는 누구일까요? 여기서 세레야, 세레나. 맞습니다. 정경란 선생님. 참나, 참자. 둘이 만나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 거예요. 둘은 누구일까요? 그렇죠. 화난 부분과 비난하는 부분 둘. 그래서 당신 편에서 전혀 손해나지 않을 거예요. 당신은 또 누구일까요? 비난하는 부분, 아, 화난 부분이죠. 지금 이거는 다 화난 부분한테 얘기하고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아, 이게 희망팔이를 하고 있는 거죠. 너가 이렇게 아무리 화내도 달라질 거 없다면 한번 시도해보자. 그러면 뭔가 이야기를 중재를 할 사람이 생기니까 전혀 손해날 게 없을 거고 뭔가 새롭지 않겠냐. 희망팔이를 하는 거죠. 그랬더니 짜증을 내면서 화부분이 알겠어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IFS 치료에서 치료사가 갖춰야 될 가장 큰 어떤 어, 능력이라면 능력, 아니면 어떤 테크닉이라면 테크닉일 텐데 그것 중에 하나가 부분 감지기일 것 같아요. 내담자가 어떤 부분이 나타났는지 감지를 하실 수 있어야 이걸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부분을 감지한다는 것 자체가 내가 알아차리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내담자의 부분, 그리고 내 안에 나타나는 부분을 선생님들이 계속 알아차리실 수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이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게 너무 복잡하게 이렇게 써져 있어갖고 <laughs> 어떠실지 모르겠네요. 근데 실제로 세션을 하다 보면 이렇게 여러 부분들이 나타나서 이야기를 하거나 참나가 나타나거나 할 때 알아차릴 수 있어요. 뭘 가지고 내담자에게 부분이 나타났는지 참나가 나타났는지를 알까요, 선생님들?
뭘 가지고 알 수 있을까요? 장경남 선생님? 마이크가 꺼져 있어서.
네. 언어를 보면 알 수 있을까요? 말하는 걸로.
맞아요. 맞아요. 네. 또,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언어를 보면 알 수 있고. 또 뭘 보면 알 수 있을까요? 몸을 보면 알 어?
표정을 봐도 알 수 있어요.
장경란 선생님.
표정요.
그죠? 맞아요.
음.
표정, 몸.
음.
몸 쓰는 걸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추방자가 나타날 때는 막 이렇게 몸이 수그러들고 막 분노하는 부분이 나타날 때 막 이러고 있고 이렇게 몸이 쓰는 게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신체심리학적으로 그런 몸도 연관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요즘에 계속 그 논문 때문에 인터뷰한 걸 다시 한번 보고 있는데 마스터 트레이너라고 할 수 있는 진짜 IFS를 잘하신 분들하고 인터뷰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분들도 계속 얘기를 하시는 게 내담자의 그 목소리 톤, 속도, 말하는 방식 그런 걸 예민하게 듣고 있으면서 그게 어떤 부분인지를 계속 트래킹을 하신다라고 얘기를 하는 장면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세레나가 화난 부분이 나타나는지 비난하는 부분이 나타나는지 아니면은 뭐 세레나인지를 말하는 것과 몸을 보면서 계속 트래킹을 하고 있겠죠. 그래야 이게 가능한 거죠. 재밌지 않나요, 선생님들? 이게 어떻게 보면 예전에는 받아들여지기 어려웠을 치료 방식인 거예요. 왜냐하면 참나 상태에서 자신의 부분들을 이렇게 분리해서 여러 개가 내 안에 있구나라는 걸 각각을 분리해서 보게 하거든요. 근데 예전에는 그러다 보니까 이러다가 해리가 되고 뭔가 DID가 생기고 그렇지 않아도 뭔가 정체성, 정체감 장애 그런 걸 겪는 사람들한테 이걸 더 조장시키는 게 아니냐 그런 이견이 굉장히 많았죠. 근데 요즘 현대로 들어서면서 점점 이렇게 우리 안에 여러 개가 있다라는 게 정설로 받아들여지고 다양성이 좀 더 중요하게 되면서 IFS가 확 인기를 끌게 됐죠. 아, 선생님들이 읽으시면서 또 어떠신가요? 어떤 대목이 제일 마음에 와닿으셨나요? 선생님들은?
저는 244페이지 맨 마지막 치료자 거기 보면 뭐 신뢰하는 누군가가 당신에게 상처를 입힐 때 당신은 어떻게 자신을 대하나요?
네. 네.
라는 질문이 있는데
음,
어, 내담자가 상처를 지금 밖에서 입고 왔고, 그거를 외부 친구 요구로 막 하고 있는데, 그럴 때 그걸 유턴도 되면서 그때 당신이 당신 자신을 어떻게 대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찾아가는 게 되게 와닿았어요.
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당신이 당신 자신, 그러니까 내면에서 어떤 면들이 감지되는지를 이렇게 쭉 보면 그 뒤에 쭉 보면서 자기한테 화를 내는 부분도 있고 또 비판도 하고 막 이런 부분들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상처를 입었을 때 그게 왜 상처인지도 추방자를 따라서 찾아가 보는데 그 상처 입었을 때 내가 나를 대하는 방식 같은 거를 이렇게 찾아갈 수 있는 게, 저는 되게 좋았어요.
음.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선생님. 요 문장을 잘 기억해놨다가 써먹어야겠다. 저도 그런 생각을 <laughs> 하고 있었답니다. 그냥 보통 자꾸 밖에 외부적인 관계에 초점을 맞추게 되잖아요. 저 사람이 그 말했어. 저 사람이 그렇게 했어. 근데 그것 때문에 나에게 어떻게 뭔가가 생기는지 내 안의 부분을 볼 수 있도록 하는 좋은 질문인 것 같아요. 신뢰하는 누군가가 당신에게 상처를 입힐 때 당신은 당신 스스로를 어떻게 대하게 되나요? 네. 자, 좋은 얘기 감사합니다, 선생님. 자, 또 다른 분들은 어떠신가요?
저는 249페이지예요.
네, 네.
중간쯤에 세바스찬을 돌보는 부분이 얘기하는 건데, 저는 제 자신에 대해 꽤 만족하고 있어요. 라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 밑에 해석하는 부분이 그 돌보는 부분은 세바스찬의 분별력을 희생시키고 있지만, 세바스찬이 자신에 대해서 만족감을 느끼도록 도와주기도 한다라는 표현이 있거든요. 이게 공감이 많이 갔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우리가 어떤 쓸모있고 중요하고 유용하고 의미 있는 존재라고 느끼게 해주는 것 같아요. 이런 돌보는 어떤 부분이. 그래서 상담사가 그래서 이 돌보는 부분이 많은 것 같거든요. <laughs> 자신에 대해서 참 괜찮다, 쓸만한 사람이다. 이런 느낌을 갖게 해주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 돌보는 부분이 참 중요하죠. 그러니까 사실. 근데 이게 지나치게 되면 너무 지나친 짐을 지고 구원자가 되어야 될 것 같은, 슈퍼맨이 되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모습이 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참, 돌보는 부분이 뭔가 다른 부분을 보호하고 있어서 이렇다면, 예를 들어서 만족감을 느끼지 못하는 어떤 부분, 스스로 괜찮다고 느끼는 부분, 쓸모있다고 느끼지 못하는 무가치하다고 느끼는 부분, 저희 이야기인데요. 그런 부분을 보호하고 있어서 이 돌보는 부분이 크다면 그 무가치감을 느끼는 부분을 먼저 작업을 해야 되겠죠.